자, 우리가 저번에는 그 다니엘서에 나왔던 느부갓네살 왕의 꿈과 다니엘의 꿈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네.
그래서 그 꿈에 나왔던 그 작은 뿔이 우리가 그 교황을 나타낸다고 했잖아.
네.
근데 이번에는 좀 더 센 내용인데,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러니까 성경의 마지막이잖아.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나온 거잖아. 그 요한계시록 그 17장에 보면 3절이랑 그 다음에 9절부터 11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리니 내가 보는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었으며, 저번에 나왔던 그 짐승이랑 비슷하지. 열 뿔이 있었다고 했잖아.
네.
그리고 이번엔 일곱 머리야.
네.
근데 여기 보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자, 설명을 해줄게. 어떤 여기서 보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여자는 음녀를 나타내.
네.
그러니까 나쁜 마지막 시대에 거의 적그리스도 같은 존재지.
네.
그러니까 나쁜 짐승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럼 이 여자가 어디에 있나 봤더니, 그러니까 일곱 머리가 있고 열 뿔이 있는 그 짐승에 탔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지혜가 있으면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그랬잖아.
네.
자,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저번에 그러니까 교황권이 죽었다고 그랬잖아.
네.
그지? 그때 뭔가 나폴레옹이 와서 그 교황권을 뭔가 와해시켰다고 했잖아.
네.
그럼 교황권이 다시 이제 부활하는 시기가 언제냐면, 니네 바티칸 시국이라고 들어봤지? 이게 바티칸, 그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거의 제일 작은 나라에 속하는 그거거든. 하나의 나라야, 바티칸이.
그쵸. 네.
근데 이 바티칸 시국이 언제 건국이 되냐면 1929년에 이 개국을 해. 이게 라테란 조약이라고 해서 그때 이 조약을 맺고 이때 바티칸 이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에 보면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않았으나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그러고 또 여덟 번째 왕이 나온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그 바티칸 시국을, 그러니까 바티칸을 건국한 그 교황이 누구냐면, 요 그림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비오 11세라는 이 사람이 바티칸 시국을 건국했거든. 여기 보면 적혀있지. 1922년부터 1939년까지 재위를 했어. 근데 이 사람 재위 기간에 1929년에 그 라테란 조약으로 아까 내가 그 바티칸 시국을 개국했다고 그랬잖아.
네.
그럼 얘가 이 교황이, 그러니까 여기 일곱 왕 중에 첫 번째 왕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 다섯 왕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이르지 않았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른다고 그랬잖아.
음. 네.
그러니까 이 비오 11세 이후에 교황이 다섯은 망하였고라고 그랬잖아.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없어.
네.
그 다음에 여섯은 있고 일곱 번째는 아직 이르지 않았으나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라고 그랬잖아.
네.
잠시 동안 머무른다는 뜻이 뭐냐면, 자 봐봐. 교황은 선출직이야. 그러면서 이어서 뭐냐면 종신제란 말이야.
네.
종신제가 뭐냐면 죽을 때까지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교황은 죽으면 다음 교황을 뽑아.
네.
근데 여기 보면 일곱 번째 왕은 잠시 동안 머문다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일곱 번째 교황이 누구냐면 베네딕토 16세란 말이야.
네.
근데 베네딕토 16세가 어떤 교황인 줄 알아?
중간에 퇴임.
중간에 퇴임한 교황이란 말이야. 나머지는 다 죽은 다음에 그 다음 교황이 됐는데 이 베네딕토 16세만 중간에 그러니까 임기를 다 맞추지 않고 죽지 않고 물러나고 다음 교황인 지금 교황이지, 프란치스코 1세 이 교황이 다음 이어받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 일곱 번째 교황이 뭐라고 그랬어?
네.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른다고 그랬지.
네.
이게 바로 그 말이야. 임기를 다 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거를 미리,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쓰였을 때가 옛날에 그 뭐야 요한 그때 있었을 때 그러니까 유배 가서 쓴 건데 지금 이 2000년대 20세기, 이제 21세기지. 21세기의 일까지 예언을 한 거지.
네.
그리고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그 전에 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가 그가 멸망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여덟 번째 왕일 때 뭔가 멸망이 일어난다고 그랬잖아.
네.
내가 뭐라고 그랬지? 7년 뒤에 세상이 리셋된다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이 프란치스코 교황이 마지막 교황이라는 거야. 더 이상 교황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음. 네.
내가 확실히 말을 하는데 만약에 프란치스코 교황 이후에 교황이 나온다, 나는 이 채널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을 거고 내가 말했던 거를 뭐 다 삭제하고 없앨 거야. 그 정도로 명확해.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저번은 성취된 예언의 성경이었다면 이번엔 앞으로 일어날 예언이야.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그랬지. 그 여자가 지혜의 뜻이 여기에 있으니 일곱 머리가 그 앉은 여자가 앉은 곳은 일곱 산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니네 바티칸이 어디 있는 줄 알아?
로마.
로마에 있지. 로마가 뭐냐면 이건 찾아보면 알지만 로마는 일곱 언덕 위에 있는 나라가 로마야.
음.
여기 보면 로마의 일곱 언덕 나오지. 여기 보면 힐이라고 나오는데 세븐 힐이라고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가 있지.
네.
이게 바티칸 그걸 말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성경이 진짜 엄청난 거라니까.
네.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내가 다음 영상에서 또 다루겠지만 이거 말고도 옛날에 수도승 중에 말라카라는 그 수도승이 있어.
네.
그 수도승이 앞으로 자기가 이제 죽은 후로 교황이 나오는데 그 교황들의 특징을 말한 게 있거든.
네.
근데 그 교황이 마지막 교황이 112번째 교황인가 그럴 거든. 나도 숫자는 정확하게 아직 기억을 못 하겠는데 중요한 건 그 마지막 교황을 말한 게 누구냐면 프란치스코 교황이야. 그 사람이 말한 교황 이후에 교황은 없어. 그러니까 그거랑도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거지.
음,
그 부분은 내가 또 자료를 정리해서 나중에 이거에 첨부해서 보여줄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때? 오늘도 좀 신기하지 않아?
네.
그렇지. 하여튼간 오늘도 같이 해줘서 고맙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또 보자고.
네.